작년에 오십팔 건 심의 요청한 한국당 뉴스 심의하지 말자라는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어, 미디어오늘 기사인데요. 이게 뭘까요? 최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대상에서 뉴스 보도를 빼자는 내용의 방송법 개정안을 자유한국당이 냈대요.
아유,
지난해에만 오십팔 건의 방송심의를 요청해놓고 왜 이렇게, 어, 약간 유체이탈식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야,
어, 이해할 수 없는데요.
음.
한국당 의원 열네 명이 지난 이일 국회에 제출한 방송법 일부 개정안에는요. 방심위 구조상 보도에 대한 심의가 자칫 정권의 비판적 보도를 하는 특정 매체 길들이기 등으로 변질, 악용될 우려가 있다는 비판이 있다. 방심위 심의 대상에서 보도에 대한 내용을 아예 제외해야 한다라는 것이 주된 골자라고 합니다. 진짜 자기들 맘대로구만. 그죠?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나 했어.
<laughs>
아니, 이건 유튜브랑 뭐 다를 게 뭐야? 그러면.
막 하자는 거죠.
그런 거죠. 음.
네.
그냥, 예.
한국당이 법안 제안에서 설명했듯이 현행 방송법에는 방심위가 방송 내용이 공정성과 공공성을 유지하고 있는지와 공적 책임을 준수하고 있는지 심의 의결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방통 심의, 심의 대상에는 당연히 보도 논평의 공정성, 공공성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하지 말자라는 건데 그러면 우리는 사실상 할 일이 하나도 없어지네. <laughs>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이제 포기하고 우리끼리 그냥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런 만약에 이런 법이 만약에 생긴다면, 음.
예. 아니, 그러면은 보도 채널 뭐 이런 거 다 해야죠, 뭐.
그렇죠.
그죠.
아니 근데 그러면 자기들이 심의를 좀 일관성 있게 심의를 넣지 말아야 되잖아요.
어, 응, 응.
그런데 또 심의는 이렇게 겁나 넣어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난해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월 가짜뉴스 신고센터를 출범시키고 불과 이십여일 동안 방심위에 이백오십팔 건의 가짜뉴스를 <laughs> 신고했다고 하고요. 방심위에서 파악한 지난해 한국당의 권리침해 관련 통신심의 요청 건수가 이백사십사 건이었다.
음,
라고 하고요. 어, 또 이제 에스비에스의 블랙하우스를 비롯한 지상파 종편 방송 프로그램을 모두 모니터링하고 방심위에 지속적으로 신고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작년에 밝힌 바 있습니다.
음,
한국당 가짜뉴스 신고센터가 자신들의 실적을 밝힌 바 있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놓고 이제 와서 이 법을 없애겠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언중위의 그 이제 방심위 측은 언중위는 거, 개인이 거대 언론사를 상대로 한 권리구제의 성격이고 방심위는 방송법상 승인과 허가를 받아야 하는 보도의 공공성 심의여서 이것이 이제 중복 규제라는 한국당 주장은 말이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계속 방, 그 한국당 주장은 언중위가 있으니까 언론중재위원회를 통해서 다 하면 된다라는 건데요.
아니,
언중위는 반드시 본인이 해야 돼요.
예, 음,
피해를 입은 당사자가 해야지 되는 것인데 사실은 방송 보도는요. 그렇게 본인이 꼭 무엇을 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어, 이 우리가 이걸로 인해서 우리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어, 그 이 가짜뉴스가 이렇게 돌면서 우리의 공론장이 망가지는 거잖아요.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적 방송의 공공성을 심의하는 기구는 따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피해 당사자가 자신의 피해를 호소하는 것과는 별도로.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유, 뭐.
가짜뉴스 계속 이렇게 하면 시청자들이 피해를 받잖아요.
네네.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지금 심의를 하는 건데 이걸 뭐 아무것도 하지 말자고 하면 유튜브 전부 다 하지 그냥.
그러니까요. 음. 네.
음.
아무튼 이런 웃기는 일이 있었네요.
음.
자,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조선일보 관련된 이야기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어제 저녁에 제가 페이스북을 보니까 요거 가지고 놀려 먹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한번 나도 놀려 먹을까 하고 미디어오늘 기사인데 조선일보 기자 따옴표 현재 임금으론 취재 전념 불가.
어, 네. 네. 오.
제목입니다. 이런 배신을 때리다니, 어? 최저임금이 올랐다고 그렇게 어, 위험하다고 어, 우리나라 곧 망할 것처럼 그러더니 지네들은 말이야, 어, 지금 월급이 얼마나 높은데 조선일보가 사실 업계 최고라고 어, 하고 있고 제가 평소에는 조선일보 사측의 말을 믿지 않지만 요번에는 좀 믿어볼 만하다 생각하는데 사측 방상훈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 어, 지난 이일 신년사에서 조선일보는 최고의 언론에 걸맞는 일 등 대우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난리를 치더니. 응. 응. 그죠? 응. 어. 응.
<laughs> 좋은 신문은 훌륭한 인재에서 나온다.
아.
기자들이 자부심을 갖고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취재에 전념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 이렇게 주장한 바 있습니다.
아. 멋진
네,
아, 예.
사장님이네.
대단한 리더십이네요.
멋진 사장. 어, 나도 이렇게 못하는데 그냥. 아, 진짜. 난 맨날 월급 못 올린다고 <laughs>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맨날 이러고 있는데 여기는 아무튼 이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노조께서 지금 유감을 표하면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 조선일보 임금협상이 해를 넘긴 것에 대해서 유감을 표하면서 조속한 협상을 촉구를 했습니다.
음.
노조는 오 퍼센트 임금 인상을 제시했는데요. 사측이 묵묵부답이라고 그러면서 화가 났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뭐 사람이 사, 사, 오 퍼센트 임금 협상 뭐 이거 할 수 있어 임금 인상. 그런데 여기까지는 안 웃겨. 그 누구든지 할, 해야 되는 거니까.
네, 그죠. 네.
그런데 지금 이 돈으로는 취재에 전념할 수 없다.
음.
이 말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아니.
어떤 사람이 저 댓글을 봤는데 니네는 최저임금을 받는 것으로도 아깝다. 이런 <laughs> 양심이 있으면 어?
야.
어, 한 번이라도 최저임금을 받아봐라 진짜. 그렇게 최저임금에 대해서 깐족거리면서.
야. 아니, 업계 최고를 받는 조선일보가 이 돈 받고 취재에 전념할 수 없다면 이 다른 신문 어떡합니까?
음. 네. 그러니까요. 한겨레나
유, 유지되는 게
아,
경향은 진짜
웃긴 거죠.
예, 거기는 진짜 아이고 참.
어. 음. 그러니까요. 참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자, 그래서 뭐 노조에 따르면 임협이 타결되지 않아서 시급한 현안인 오십이 시간 근무제 논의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뭐 이래저래 자기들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음. 음.
훌륭한 인재를 영입하기 위한 첫째 조건은 임금이다. 현재 임금으로는 우리 조합원들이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취재에 전념할 수 없다는 걸 우리 사측이 알았으면 한다라고 이렇게 노조에서 음,
네.
아, 웃기네요, 진짜.
노보에
네.
네.
써주셨습니다. 자, 네.
현재 임금으로는 취재에 전념할 수 없다.
음.
아, 돈이 많은데 내가 알기로 되게 많거든요.
네.
참 웃- 웃기네요. 저는 저는 오십이 시간이 가장 웃긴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보일러 기사는 오십이 시간 때문에 못 온다고 하지만 본인들은 오십이 시간을 꼭 지켜야겠다 뭐 이런 거죠.
네. 네.
예.
네.
오십이 시간은 누구건 다 지켜야 되는 겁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요.
네.
이러면서 자기들이 노동기사 그렇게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유.
아니, 자기들도 노동자인 거는 알긴 아나 봐. 그죠?
그거 뭐 이렇게 써야죠.
음.
우리는 뭐 조선일보 귀족노조
음.
음.
<laughs> 회사 망친다.
<laughs> 네.
뭐
네.
<laughs>
신문업계 하향하는데 노조가 웬 말이냐. 임금 인사 웬 말이냐.
웃기네요, 정말. <laughs>
음.
이거 그렇게 아휴 진짜 이게
자, 아무튼 간에 뭐 조선일보가 이게 보니까 어, 조선일보 연봉이 아무튼 세긴 센가 봐요.
음, 셉니다.
어, 네. 여기 지금 미디어오늘 기사에 이게 이천십, 이천십칠 년 기사인데요.
음.
이때만 해도요.
음.
어, 이제 연봉들이 나오거든요.
어.
연합뉴스 이제 평균 연봉인가 봐요. 그쵸?
네.
신문업계.
음.
어, 연합뉴스 팔천백팔십구만 원, 조선일보 칠천이백구십만 원, 조선일보 육천팔백칠십오만 원이어서 조선일보가 이때도 엄청 억울하다면서 왜 우리 이렇게 조금밖에 못 받냐
아,
아.
라고 괴로워했다라는, 네.
칠천만 원이요? 이천십칠 년에?
네.
아.
그랬다고 나오네요.
네.
자, 아무튼 간에, 음, 다들, 네.
취재에 진짜 전념할 수 없겠네요.
배가 아파서.
돈을 <laughs> 아니 아니.
나보다 더 받는 놈이 있어. 내가 업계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취재 전념할 수가 없다.
어, 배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아니 저는 돈이 많아서 취재에 전념할 수가 없는 거.
아, 논이라?
예, 그거 돈을 써야 되니까.
아, 아니야.
아, 그래서, 그래서 오십이 시간제를 도입해야 된다 그런 거군요.
그러니까 돈을 쓸 시간을 달라.
아,
그거 아닌가요?
음.
그건 생각을 못했네요.
아, 그 참. 아이, 우리가
꿈 같은 얘기였습니다. <laughs>
<laughs>
슬프다. <laughs> 어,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갑자기 눈물이 나는데.
노래 한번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